시작해볼까요? How to play 좌우 방향키 스페이스 더블 점프 나가네요. 더블 점프. 오케이. 3, 2, 1. 왼쪽. 뭐야.
もしもし、ドナルドです。
어. 어. 루, 라, 라, 루. 어. 이거 외워야 되잖아, 이거.
지 딸도 아닌 내 나를 왜 달고 가?
아, 저도 살짝은 해봤거든요? 살짝 해봤는데 저거는 못 봤어요. 어. 헐. 어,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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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laughs> 씨. 어메. 아, 뭔가 늦었네요? 내가 예전에 하던 거랑 완전 달라. 살짝 해봤었는데. 어우, 됐다. 아, 이건 아는 거다. 아, 근데 아는 건데 맞았어. 에, 망했어요. 아, 다시. 어이구.
부자가 된다고?
아, 이거 뭐였더라?
아니, 내가 고자라니!
내가,
안 돼!
안 돼.
고자라니! 아니, 내가 고자라니! 말도 안 된다고!
말도 안 된다고. 예. 어.
もしもし、ドナルドです。
아, 이거 먹으면 안 되는 건데. 아직 안 맞췄었는데. 루, 루, 루. 그래가? 그래가? 아. 아, 이게 여기 있어야 된대. 네. 아, 이거 이게 실장생이 말하는 거야.
옌병 땀덩이 가다버리 독병인 걸 내가 땀통이 끊어지면 끝나는 거고 시베리아 하면서 얼어 죽을란다.
시베리아, <laughs> 시베리아. 네.
옌병 땀통이 그냥 에라이 짱.
어. 일상화차야. 아, 야, 아파, 아파, 아파. 나 이런 거 못 맞춰.
시베리아 하면서 얼어 죽을란다.
아, 원래 이렇게 어렸었나?
줄이나 까래, 줄이나 까래, 줄이나 줄이나 까래.
아, 이거 이렇게 어려워. 아, 이거 바뀌었어, 약간.
I'm the Korean,
아, 어, 어. 채, 채, 채.
아, 오케이. 어, 어, 아이씨, 맞았어. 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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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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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뭐야, 다시. 아, 많이 생겼네요. 내가 예전에 알던 그게 아니야.
もしもし、ドナルドです。
아, 씨. 아씨, 데뷔하고 있었는데 맞았어. 꽤.
작은 하마는 작은 장난감 기체를 가지고 있었어요.
뭐야, 뭐야, 이거 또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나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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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아.
씨발 누구든 작은 하마를 건드리면 좆되는 거예요.
씨, 뭐야, 뭐야. 아이씨. 아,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아, 왜 이렇게 어려워.
빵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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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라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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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똥똥 똥똥똥똥 똥똥똥똥 똥똥똥 땅땅 똥똥똥똥 땅땅 따라라라당 똥똥똥 띵띵 똥똥.
아, 빵상 되게 어렵게 들어갔는데? 이렇게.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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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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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왜 이렇게 어려워졌어, 이거. 아씨. 아, 왜 이렇게 어려워요? 아, 큰일 났다. 안 좋다. <laughs> 위치가 안 좋은데, 별로? 이건 아니거든요? 뭐야, 하나 더 올라왔네? 아, 더 길어졌어요, 예전보다.
쌀국수 뚝배기.
아, 이거 몰랐는데.
면발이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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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국물도 얼큰하네. 안 뚝배기야.
아, 씨. 아, 예전보다 훨씬 어려워졌어요. 다시.
욕이라는 건 말이다.
아씨.
왼병 딴병에 가버리 성병에 걸려서 땀통이 끊어지면 끝나는 거고 시베리아 불판에서 얼어 죽으려고 하지.
아, 예전에 그래도 A 플러스 땄었는데.
십장생을 왼병 딴
A였나 A 플러스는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3만 점 정도 땄었거든요, 예전에.
에라이 짱와차야 개나리를 봤나?
아, 진짜 어려워졌다.
시베리아 불판에서 얼어 죽으려고 하지. 줄이나 까래, 줄이나 까래, 줄이나 까래, 줄이나 까래.
아, 씨. 아, 아, 씨. 너무 어려워.
이 야옹이에겐 장애가 있어요.
뭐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야, 저 장애가 있어요.
장애가 있어요.
장애가 안 먹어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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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돼! 안 돼, 바람이 불어! 안 돼, 안 돼, 내 머리가 이상해.
됐다.
안 돼!
아, 이것도 어려웠던 걸로 기억하네.
L 누르면 다시 재시작할 수 있고, 재시작할 수 있어요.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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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것도, 아니, 난 여기서 맨날 맞았는데? 이제 안 맞았나? 이걸로 끝이었나? 끝난다. 함정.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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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프. 오케이. 어어어어. 아씨.
이번 역은 함정, 함정역입니다.
뭐야. 아씨. 아, 이거 함정 아니었나? 세이프? 아이씨, 라이프도 못 먹었어.
기자.
라이프 저기서 먹었어야 되는데, 몇 개.
지금 현재 눈을 뜨고 서 있기 힘들 정도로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봐. 아, 이것도 왜 이렇게 못 피해? 피했다. 못 피하겠다. 뭐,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laughs> 진짜 세이프 맞잖아, 이제.
기자.
아, 이거 예전에 여기서 버티는 거였는데.
서울 시간은 지금 현재 눈을 뜨고 서 있기 힘들 정도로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오케이. 아, 나 이거 원래 잘 못 피해요. 오케이.
여기서는 점프로 캔슬하면서 점프 폭탄 3개.
대전. 아씨. 어씨.
뭐야? 점프도 안 되는데.
아, 뭐야.
점프가 안 되는데. 점프가 없어.
대전이 바뀌었어요.
이걸 근데 어떻게 피해? 점프 3번이면 IQ 84 원숭이도 지나갈 만큼 쉽죠.
아, 뭐야. 아, 점프 안 되잖아, 씨.
여기서 이거 못 피하시는 분들 많은데. 사륜안!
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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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야! 자식아! 야, 이 개자식아! 개자식아! 하! 야, 이 빨라고도 뭐 새끼야! 야! 굉장히 쉽죠?
아직 점프 안 되는데? 점프가 안 된다고, 이 사람.
너구리라면 파괴강선!
점프가 안 된다고, 이 사람아. 점프기 복이야. 이제 복이야. 이 망할 자식. 어떻게 피하라고. 나 지금 그것 때문에 약간 지금 정신 잃었어요. 셋, 넷, 다섯. 나 죽고 싶지 않아요.
방상, 방상, 방상.
아씨, 내 미치겠네.
깨라깨라, 깨라깨라, 깨라깨라. 똥똥똥똥, 똥똥똥똥, 똥똥똥똥.
아씨. 아, 바뀌니까 너무 헷갈려요, 저거. 다시, 다시. 아우, 됐다.
이게 미리 거리에 둬야 되더라고요. 이건 많이 해봐가지고. 이건 거의 똑같네. 그래도.
여기서는 점프로 캔슬하면서 총을 쏘면 되는 겁니다.
씨.
점프 폭탄 3개. 뭐야, 점프도 안 되는데. 점프가 안 되는데. 야, 점프가 없어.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걸 근데 어떻게 피해? 점프 3번이면 IQ 84 원숭이도 지나갈 만큼 쉽죠.
아, 씨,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여기서 이거 못 피하시는 분들 많은데! 사류단! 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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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아! 야, 이 개자식아!
점프를 어떻게 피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개자식아! 하! 야, 이 빨라고도 새끼야!
하, 하, 하.
흐아! 굉장히 쉽죠?
아, 이렇게 가야 되는구나, 그 다음에. 너구리라면, 아, 이거 뭐 어떻게 피하라고, 이거 진짜, 씨.
파괴강선!
아, 계속 맞잖아, 씨, 젠장.
빵상, 빵상, 빵상. 깨라깨라, 깨라깨라, 깨라깨라. 똥똥똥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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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똥똥똥.
하하하, 하하하, 하하하,
빵빵, 똥똥똥똥, 땅땅, 따라라라랑, 띵, 똥똥똥띵띵, 똥똥.
하하, 빡. 땅땅땅땅, 어. 끝났다, 씨, 젠장.
서울 시내는 지금 현재 눈을 뜨고 서 있기 힘들 정도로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이건 그래서 쉬워졌어요. 이게 원래 3번 터졌을걸요, 내 기억에? 오케이.
우리 야옹이에겐 장애가 있어요.
말탕. 뭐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야, 장애가 있어요. 장애가 있어요. 안 먹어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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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돼!
힘들다.
안 돼, 바람이 불어! 안 돼, 안 돼, 내 머리가 이상해.
요까지만 할까요? 이제 벌써 10분인데?
안 돼.
L킬 누르면 이렇게 다시 재시작할 수 있고, 다시 재시작할 수 있죠.
야.
재시작할 수 있어요.
아이씨, 뭐 이거 어떻게 피해야 돼, 이거. <laughs> 저것도 어떻게 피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제작 어떻게 해야 되지? 끝?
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
아, 홍진호도 졸라 어려웠던 걸로 기억하는데?
야, 쓰레기 작은 고추의 매운맛을 보여주마.
뭐야.
폭풍저그
호호호호호호호.
홍진호가 간다.
홍진호 간다.
홍진호가 간다. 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
오케이.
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11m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훈련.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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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장 큰 공포.
아, 들어, 따, 따. 이거 바뀌었네?
모형탑.
됐다.
지 딸도 아닌 예나를 왜 달고 가?
예나 선정이 딸이에요.
뭐야, 뭐야. 아, 여기구나. 어, 어, 어. 경험했던 거였어. 아, 근데 이거 뭐였더라? 까먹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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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그래도, 씨. 그래도 A 땄다. A 땄으니까 됐어요. 아이씨.